와! 개새끼가 먹으세요. 드세요, 먹으세요.
잘 먹겠습니다.
드세요, 드세요. 자, 이제 우리 다 같이 먹어볼까요?
예!
먹으면 돼요?
저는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이 게장을
진짜 먹어요?
진정, 오케이,
일단 밥을 덜어.
안 궁금해, 안 궁금해.
들어서. 자, 먹어요, 우리.
와, 치즈가 와 진짜 다 굳었어.
조금만 덜어주세요. 간장게장 좀 드릴까요?
매워 보여.
아, 괜찮아요.
네, 필요한 말해주세요. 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 울지 마, 여러분.
뭐 하십니까?
닭발부터 먹어.
조금 더 따라야겠다. 대휘야 맛있어?
감사합니다.
대휘 말이 없어요.
형.
고마워.
아, 이거 맛있긴 하겠다.
아, 이건 되겠다.
아, 나 게장 먹을래. 안 되겠다.
대휘야. 이거.
나도 밥이랑 하나만, 좀만 제일 조그만한 걸로 줘. 제일 조그만한 걸로 줘.
형, 저거 먹으면 맛도 안 나.
그래?
맛도 안 나.
그러면 좀 부담스럽. 오케이.
이거밖에 없어.
너무 매워 보여.
아니면 다리만 줘?
아니, 아니.
다리 한쪽만 줘? 자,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 저 미안한데 장갑.
나 냄새만 맡는데 귀가 간지럽냐.
와. 버블뽕.
와!
우진아.
그거잖아.
우진아.
블랙.
이거 그거 아니야?
저희 접시 하나만 더 주세요.
이거 진짜 맛있잖아. 저번에 우리
접시 이거 말고.
저 일회용 접시 하나만 더 주세요.
일회용 접시.
아.
맛있다. 떡볶이 진짜 맛있다.
매워? 나 먹으면 안 되겠다.
떡볶이 진짜 맛있다.
너무 맛있네.
우진아, 여기다 줄까?
아, 간장게장 진짜 맛있다. 오랜만에 먹으니까.
오리지널.
회식 자주 하시나요?
회식할 시간이 없어.
자주는 못
저희가 스케줄 가도 따로따로 먹어야 돼요. 왜냐면 뭐 두 명이 뭐 하고 있으면 남는 시간에
회식이라기보다 그냥 끝나고 같이 밥을 먹죠.
그냥 가끔 이제 스케줄 끝나면 같이 장 봐가지고 집에서 이제 우진이랑 뭐 이렇게 영민이랑 다 같이 이렇게 고기 구워 먹고 이럴 때는 있는데 회식을 막 그렇게 막 자주 하는 건 아니잖아요, 그죠?
그죠.
영민이 여기 뭐 묻었다.
그런 편 아니죠. 근데 살이 진짜 많잖아.
그냥 손 한번 써요. 뭐 딱지 뭐.
요리를 제일 잘하는 멤버와 못하는 멤버는?
대휘가 제일 잘하고.
웅이가 제일 잘하고.
웅이랑 대휘 빼고 그래도 뭐.
다 평타는 하죠.
제가 제일 잘합니다.
솔직히 지금까지는 웅이 형이 제일 못하는 것 같아요.
네.
제 느낌은 그래요.
아, 그 제 느낌도 그래요. 웅이가
제가 제일 잘합니다.
AB6IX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메뉴는?
닭볶음탕?
네?
왜 자꾸 닭볶음면 밀고 가는 거야?
미련을 못 버려.
나 진짜 잘하는데 아 아쉽다.
맛집을 제일 많이 아는 멤버는?
동현이.
근데 저도 많이 알긴 알거든요, 솔직히. 근데 대휘도 많이 하는 것 같아요, 내가 보기에는.
저는
혼자만 알아요? 알려주지 않아요?
단골집이 되게 많아요. 저는 단골집이 있는데 그 단골집에 가면 사장님이 공짜로도 막 해주시고.
진짜 많이 갔나 보다.
근데 너무 죄송해요. 그래서.
네, 넥스트.
제일 잘 먹는 멤버와 편식이 심한 멤버는?
이봐.
우진이 아니면 동현이 둘 중에 한 명인데 우진이랑 동현이가 잘 먹긴 하는 것 같아요. 편식이 심한 멤버는 없습니다.
나만의 먹방 노하우, 음식 맛있게 먹는 비법이 있으면?
뭐 좀 얘기 좀 해주세요, 여러분. <laughs> 너무 먹는데 집중하지 말고. 이거 나만 얘기하는 것 같아.
먹어도 됩니다.
비법? 정신 놓고 먹는다.
아니, 근데 생각을 안 하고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뭐 다이어트 이런 걱정 안 하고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저 있어요, 저.
뭐요?
저는 그 음식 같은 거를 이렇게 조금 조금 먹는 것보다 만약에 뭘 먹어도 입에 그냥 가득 채워서 먹으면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이렇게 조금 조금 입에서 넘기는 것보다 입에 와구와구에 넣어서 와구와구 넘기는.
저도 그거 알아요. 약간 목 막힘.
약간 그렇게 막
약간 많이 먹는. 나도 그거 되게 좋아해요.
목 막힘을 좋아하시잖아요, 동현. 너가 아닌가?
맞아, 맞아.
막힘 맞는데.
난 목 막힘은 좋아하진 않는데.
그 약간 이 취향 있는 사람이 있어요.
맞아.
약간 뭔지 알지, 뭔지 알지.
맞아.
네.
평소 식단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?
맞아. 오늘은 어떻게 해요?
저는 식단 관리를 안 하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.
그나마 유일하게 식단 관리를 좀 하는 사람은 우진이?
우진이.
운동을 하다 보니까 저희 다이어트라는 건 안 하지만 또 우진이는 몸 만들잖아요.
떡국이 맵다.
일단 또 다시 먹고 계세요.
아, 너무 맵다.
아, 좀 땀나겠다.
피자를 간장에 찍어 먹는 거야?
지금 여기 다 찍어 먹고 있어, 우진이.
아, 진짜?
진짜 맛있다.
나도 피자 하나 먹어야겠다.
아, 근데 저희가 그냥 먹기 조금 재미없잖아요. 그래서
너무 재밌는데?
너무 맛있는데?
정말요?
나 오늘 한 거 중에 제일
아, 재미없잖아요.
맛있어, 맛있어.
아, 재미없어.
오늘 한 거 중에 제일 재밌는데.
저희를 위해 또 질문지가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.